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지역의 공공기관 100쪽, 101쪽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공기관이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공공기관인 것과 공공기관이 아닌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에 어떤 공공기관이 있는지, 이것이 공공기관인지 공공기관이 아닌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100쪽, 101쪽이에요. 자, 보니까 서연이네 지도가 나와 있네요. 서연이네 지역 지도는, 자, 서연이는 경상남도 창원시에 살고 있어요. 자, 우리 1단원에서 배웠던 중심지 그리고 지도 보는 방법들 기억나나요? 자, 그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서연이네 지역에는 어떤 곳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친구들, 학교 찾아볼까요? 학교? 와, 서연이네 동네에는요, 서연이네 지역에는 학교가 굉장히 많네요. 여기 창원대학교도 보이고, 반림중학교, 반송중학교, 창원 용남초등학교 등등 굉장히 많은 초등학교가 보여요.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보입니다. 자, 그 다음 친구들, 창원 중부경찰서, 경찰서 한번 찾아볼까요? 찾았어요? 네, 그렇죠. 창원 중부경찰서는 경상남도 교육청보다 남쪽에 있죠. 자, 그 다음 창원시청 찾았나요? 네, 창원시청은 창원중부경찰서보다 서쪽에 있네요. 자, 그럼 친구들 이번에는 창원중앙시장 한번 찾아볼래요? 네, 창원중앙시장은 창원시장 서쪽에 있어요. 와, 지금 우리 서연이네 지역인 창원시를 한번 둘러봤는데 굉장히 뭐가 많아요. 자, 우리 지역에 있는 기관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1단원에서는 중심지에 대해서 한번 배웠는데, 그러면 이 중심지와 관련해서 우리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에는 어떤 것들이 많다고 했었어요? 기억나나요?
맞아요. 사람들이 편리하게 생활하기 위한 건물이나 또는 여러 가지 기관들이 많았다고 했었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요, 공공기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자, 우리 101쪽 같이 한번 볼게요. 101쪽에 우리 그럼 공공기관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알아봐야 될 텐데, 자, 먼저 우리 책에 있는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지역에는 개인의 이익이 아닌 주민 전체의 이익과 생활의 편의를 위해 국가가 세우거나 관리하는 공공기관이 있대요. 자, 공공기관은 다시 말하면 혼자 개인의 이익이 아닌요, 여러 사람들의 이익과 생활 편의를 위해서 나라에서 만들어주는 거래요. 나라에서 만들거나 관리하는 것을 공공기관이라고 한대요. 그렇다면 우리 서연이네 지역에 있는 여러 장소 중에서 공공기관인 것과 공공기관이 아닌 걸 한번 구경해 볼까요? 자, 공공기관인 것에는 동그라미 해보고요. 공공기관이 아닌 것에는 세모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먼저 할 시간을 좀 줄게요. 자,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자, 경찰서는 주민 전체의 이익과 생활 편의를 위한 공공기관일까요? 그렇죠. 자, 슈퍼마켓은 어때요? 슈퍼마켓은 공공기관일까요? 예, 슈퍼마켓은 공공기관이 아닙니다. 시청은? 네, 시청은 공공기관이죠. 우체국은 어떤가요? 네, 우체국도 공공기관입니다. 그럼 백화점은 어때요? 네, 백화점은 공공기관이 아닙니다. 주민센터는요? 주민센터는 공공기관이죠. 교육청은? 예, 공공기관이에요. 시장은 어떤가요? 네, 공공기관이 아니에요. 아파트는 어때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고 편하니까 공공기관일까요? 아니죠. 공공기관이 아닙니다. 그럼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공공기관과 공공기관이 아닌 것 어떻게 다른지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요?
자, 공공기관. 어떤 특징이 있어요? 맞아요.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곳이에요. 그러면 백화점도 여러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곳이 아닐까요? 아, 그렇죠. 공공기관은요, 여러 사람을 위해 일하는 곳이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나라에서 세우거나 관리하는 곳이어야 되죠. 백화점은 나라에서 세우고 관리하는 곳일까요? 네, 아닙니다. 그리고 그럼 슈퍼마켓은 어때요? 네, 슈퍼마켓도 나라에서 세우거나 관리하는 곳이 아니지요. 개인적인 것이나 기업에서 뭔가 재산상의 이익을 위해서 설립한 곳은 공공기관이라고 볼 수 없어요. 자, 아파트 어때요? 모든 사람들이 아파트에 사나요? 그렇지 않지요. 그래서 공공기관인 것은요, 첫 번째, 주민 전체의 이익과 생활의 편의, 그러니까 여러 사람을 위해 일하는 곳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국가, 나라에서 세우거나 관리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자, 그럼 공공기관과 공공기관이 아닌 것 구분 가능하시겠어요? 자, 102쪽 가볼게요. 그럼 이런 공공기관에서는 어떤 일들을 할까요? 네, 우리 첫 번째 사진 어떤 곳일까요? 맞았어요. 우체국이에요. 우체국은 공공기관일까요? 그렇죠. 우체국은 우편물을 사람들한테 받아서 원하는 곳으로 배달해주는 공공기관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맞아요. 보건소예요. 보건소도 공공기관일까요? 맞습니다. 우리 예방접종을 하거나 또는 어떤 건강검진 같은 걸 받으러 갈 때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죠. 공공기관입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디일까요? 네, 주민센터입니다. 주민센터도 공공기관에 해당해요. 우리 어떤 지역의 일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곳이죠. 또는 이 지역에 필요한 일들을 처리해 주는 곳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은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은 도서관입니다. 예, 도서관도요, 공공기관이에요. 우리 여러 사람들이 여기에 있는 책을 이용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런 공공기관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친구들, 공공기관이 만약 사라진다면 어떤 일들이 발생할까요? 공공기관이 사라진다면 어떨 것 같아요? 자, 서현이는 어떤 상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서현이는 공공기관이 사라진다면 아주 사고가 났을 때 처리해 줄 수 없어서 거리가 굉장히 혼잡해질 거라고 생각해 봤대요. 그리고 쓰레기가 많이 쌓여 있을 것 같다고 상상했대요. 그리고 불이 나도 불을 끌 수 없어서 사람들 피해를 많이 입게 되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공공기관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간단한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은 만약 소방서가 없다면 화재가 발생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거나 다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그럼 친구들, 선생님 질문 하나만 할게요. 경찰서는 공공기관일까요? 그렇죠. 공공기관이겠죠? 경찰서는 국가가 세워서 관리하는 곳이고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을 주는 곳이죠. 그렇다면 학교는 공공기관일까요? 네, 학교는 공공기관이지요. 여러 사람들이 와서 배우고 또 여러 사람을 위해, 학생들을 위해 일하는 곳이죠. 그리고 나라에서 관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학교도 공공기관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친구들 여기까지 봤는데요. 꼭 여기 교과서 103쪽에 공공기관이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길지 글이나 그림으로 꼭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104쪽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움직이는 공공기관도 있을까? 자, 우리 주민들을 위해 움직이는 공공기관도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니, 저희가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요. 여기에 찾아가는 도서관이 있다고.
네, 시에서 운영하는 찾아가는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직접 제 발로 이렇게 찾아와요, 도서관이?
아, 네, 그래요.
직접 찾아와요?
네, 여기는 지리적 여건상 자원봉사자나 혼 연결이 거의 되어 있지 않아서 시에서 운영하는 선생님들이 직접 찾아와서 아이들을 지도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찾아가는 도서관의 비밀은 바로 동화구연 선생님인데요. 오매불망 수업이 시작되기를 기다리는 아이들을 위해 준비를 서둘러 봅니다.
네, 다섯, 여섯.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재미난 이야기는 무엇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선생님보다 10개나 더 많아. 왠지 제가
여기서 잠깐! 포항시 도서관 운영과와 지역 아동센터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 찾아가는 도서관, 책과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 이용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포항시청 도서관 운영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주민을 위해 찾아가는 공공기관들도 있어요. 교과서에 보면 자, 이동보건소도 있고요. 또는 찾아가는 시민사랑방도 있습니다. 아마 친구들 지역에도 여러 가지 주민을 위해 찾아가는 공공기관들이 있을 거예요. 한번 도청 홈페이지나 시청 또는 각종 지역 홈페이지, 지역 주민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누리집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공공기관의 종류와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